안녕하세요. 성령운동의 변호자 바울의 영성입니다. 오늘 순교자의 소리 네 번째 주인공은 바로 이용도 목사님이십니다. 이용도 목사님은 순교자, 엄연히 따지면 순교자는 아니시지만 순교자적인 삶을 사셨습니다. 정말 한국 강산에 주기철 목사님 사모님에게도 영향을 미치셨고 한국 강산을 뒤흔들고 뒤집어 놓는 회개운동을 일으키는 도구로 한 시대를 진짜 강력하게 쓰임받으셨던 주의 종이에요. 강력하게 쓰임받으신 만큼 잔인한 핍박과 야지와 조소와 조롱도 받으셨어요. 그렇게 핍박과 조롱과 야지를 멸시 천대를 받다가 성령으로 시작해서 성령으로 마치고 정말 그 핍박 다 이기시고 천국 가시기까지 정말 생을 마감하셨는데, 한 번은 다 죽어갔어요. 폐병 환자로서 사셨는데 진짜 다 죽어서 한마디 입에 말도 나오지 않는 상황 가운데 어떤 아주머니가 축복 기도를 해달라고 찾아오셨어요. 그래서 다 죽어가는 그 상황 가운데 그냥 마지막으로 손 얹고 죽으리라 하고 손을 겨우겨우 얹었는데 몸이 회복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다 죽어가는 상태에서 손을 얹었는데 그 상황에서 주님께서 기력을 주셔서 회복시키시고 더 오래오래 쓰임받으셨다는 얘기가 있는데, 목사님들마다 목회자들마다 겸손을 위해 묵상하는 주제가 있어요. 겸손을 위해 묵상하는 주제가 있고 고백하는 주제가 있어요. 이용도 목사님에게도 그 주제가 있었는데 그걸 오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담임 목사님이 묵상하고 고백하시는 주제는 나는 부여 땅에서 배추장사나 해먹고 살아야 될 사람입니다. 그런 나를 하나님께서 쓰시니까 이렇게 설교하시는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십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이신 윤석전 목사님은 이런 고백을 하십니다. 저희 담임 사모님이신 김종선 사모님께서는 나는 죄인입니다를 진짜 자주 고백하면서 다니신대요. 오고 가면서 이렇게 큰 교회를 보면서 교만이 움트고 큰 교회 담임 사모로서의 그 교만이 틈탈 때마다 나는 죄인입니다를 고백하신대요. 그런 묵상하는 주제, 겸손을 위해 묵상하는 주제, 고백하는 주제가 다들 있는데, 그런 영적인 거성들은 그런 겸손을 위해 묵상하고 고백하는 주제가 있는데, 이용도 목사님도 있으셨어요. 바로 나는 막대기다 라는 주제였습니다. 나는 막대기입니다. 주님의 막대기를 삼으소서. 주님의 막대기로 양들을 치소서. 주님의 막대기로서 그 의와 진리와 말씀을 선포하게 하소서. 그렇게 고백합니다. 이용도 목사님의 그 나는 막대기라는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막대기 이용도. 저희가 굶주림은 빵이 없어서가 아니라 의가 없음으로써 이외다. 주여, 빵 없는 저를 들으사 의를 가르치는 막대기를 삼으시고 빵 없는 저를 들으사 사랑으로 가르치는 막대기를 삼으소서. 나는 빵도 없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나이다. 막대기로소이다. 당신의 의와 사랑을 가르치는 막대기를 삼으소서. 여러분 들으셨나요? 이용도 목사님이 진짜 엄청난 영적인 거성이셨어요. 진짜 회개운동이 일어났고, 진짜 회개운동이 어느 정도로 일어났느냐, 그 집회하는 장소에서 사방 수십 리까지 회개운동이 퍼졌대요. 집회 때마다 막 여기서 회개운동이 일어나고 이 사람들이 정말 나가서 그렇게 회개운동을 전파하고 다녔대요. 그렇게 성령의 역사가 생명에 제한 없는 그런 파생의 효과가 일어날 정도로 어마어마한 영역으로 진짜 권능으로 쓰임받으셨습니다. 그리고 가는 곳마다 치유가 일어나고 이적이 일어나고 믿는 자들에게 따르는 표적이 일어나는 도구로 쓰임받으셨어요. 그런 기적의 한복판에서 나는 막대기일 뿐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질병을 고치신 것도, 가르치시는 것도, 설교하게 하시는 것도, 귀신을 쫓아내게 하시는 것도, 막대기를 휘두르시는, 막대기를 들어 쓰시는 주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라는 그런 말씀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목자의 손에 들린 막대기가 될 때에 원수는 떠나갈 것입니다. 이리는 양을 놓고 쫓겨날 것입니다. 목자의 손에 들리운 막대기가 될 때에 수많은 양들이 보혈의 강으로 인도될 것입니다. 목자의 손에 들리운 막대기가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